좋은 날입니다. 성령님께서 오늘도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큰 은혜와 평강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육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내니 두려워 말라 하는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해드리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비교적 짧은 내용이지만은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는 이것을 좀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풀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때의 상황이 어떠했는지를 좀 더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다음에 군중들이 계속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먼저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건너가 있으라. 내가 이 군중들을 모두 집으로 돌려보내고 너희를 따라가겠다. 그리고는 군중들을 다 집으로 보내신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혼자 산에 올라가셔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다고 했습니다. 놀라운 삶의 모델이요. 주님은 그 삶의 우선순위가 성부 하나님과의 교제였다는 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셨는데 기도하는 중에 언뜻 보니까 제자들이 배를 타고 노를 저어가는데 갈릴리 호수에 큰 바람이 일고 파도가 높이 일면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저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힘들 뿐만 아니라 두렵기도 하는 상황이었겠지요. 예수님은 그들을 보시고 물 위를 걸어서 물 위를 걸어서 그들 배에 가까이 다가가십니다. 바람은 불죠. 파도는 높이 일죠. 근데 그 위에 한 사람이 걸어오니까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제자들이 소리를 지르면서 유령이다, 귀신이다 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데 베드로가 그럴 리가 없지 하고 자세히 보니까 예수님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주님, 만일 당신이 주님이시라면 나를 명하여 물 위를 걸어오라고 하소서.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말을 받자마자 오라. 베드로는 그 주님의 말씀에 명령에 순종해서 믿음으로 발걸음을 배 안에서 배 바깥으로 내디딥니다. 파도가 입니다. 그런데 그 파도 위를, 물 위를 베드로가 걸어갔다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베드로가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의 명령만 순종해서 믿음으로 걸어가면 좋았을 터인데 파도를 쳐다보다가 두려워서 무서워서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모습을 보고 믿음이 적은 자여 왜 두려워하느냐 하면서 그 손목을 잡고 물에 빠진 베드로를 일으키시고, 그리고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배에 들어가니까 바다와 파도가 잠잠해지고 배는 원하던 곳에 도달했더라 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 전체의 내용입니다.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다섯 번째 표적입니다. 표적은요, 기적적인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우리 삶에 어떤 일을 행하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이 기적이 아니라 표적입니다. 오늘 이 표적은 다섯 번째 표적인데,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누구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일까요? 물 위를 걸어오셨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그분은 자연을 초월하시는 분. 초월자는 하나님밖에 없는 것이지요. 자연을 초월하시는 분이시다. 그것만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시는 분이시다. 산 위에서 기도하시면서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는 모습과 파도와 바람 때문에 혹시 배가 전복될까 물에 빠질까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셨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의 상황을 다 보고 계시는 주님이라는 뜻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가가서 배에 오르니까 바람과 파도가 그쳤고 그들은 원하는 지역에 도달했더라. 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주님은 우리의 상황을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어려운 상황 속에 직접 찾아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바람과 파도와 같은 상황을 잠잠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가야 할 그곳에 도달하도록 우리 인생의 목적을 성취하도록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씀하는 게 아닐까요? 바로 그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다가오는지 우리는 다 알지 못합니다. 조금 전에 하나님의 기적적 손길을 보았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천 명, 남자만 오천 명, 여자와 아이들을 합하면 이만 명이 넘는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기적의 하나님을 체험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그분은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먹이시는 분이라는 것을 그들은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바람과 파도가 이니까 그것 다 잊어버려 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기적을 행하셨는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그 사건 하나만 보아도 그분은 초월자라는 것, 우리의 삶에 다가오는 자연적인 현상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군사, 예술 모든 것에서 일어나는 것을 초월해서 우리의 삶을 도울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인식해야 되는데 바람과 파도 때문에 두려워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제자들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아주 적나라하게 제자들의 이 모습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때 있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동일한 일이 일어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그때 무슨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적절하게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의 상황에는 어떻습니까? 파도가 일지는 않습니까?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이 내 옆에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습니까? 왜 주님 우리를 먼저 우리끼리만 가라 그래가지고 우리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는가 하는 야속스러운 때는 혹시 없었습니까? 혹은 베드로처럼 믿음이 큰 사람이었는데 정말 죽기까지 주님을 따르겠다고 결심했는데 내 삶의 상황에 닥치는 파도와 바람을 보니까 두려워서 그만 믿음을 잃어버리고 물속에 빠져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상황을 살펴보세요. 부부관계, 가족관계 혹시 바람과 파도는 일지 않습니까? 직장에서 가족을 먹여 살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혹은 직장에서 바람과 파도는 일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의 심령 속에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까? 내 삶이 어떻게 될까? 나는 적어도 조그만 아파트 하나는 마련하고 싶은데, 나는 내 아들이 서울, 대학을 졸업하는 것은 보고 싶은데, 내 아들이 좋은 직장을 구하고 결혼하는 것은 보고 싶은데, 이 배가, 우리 가정의 배가, 우리 인생의 배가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참으로 있어야 되는 그런 목적지에 도달하지 못할까 하는 두려움은 없습니까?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이 사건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예화적으로, 비유적으로, 그러나 실제적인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참 재미있는 것은 성경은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계시의 말씀을 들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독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말이 유학이지 가진 돈도 없고 그리고 우리를 돕겠다고 약속한 사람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말이 유학이지 저의 마음속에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나를 선교사로 훈련시키기 위해서 독일로 보내시구나 하는 것이 내 마음 깊숙한 곳에 깨달음으로 있었습니다. 그러나 외국 생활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직장도 없었고요. 물론 학생의 신분으로 갔기 때문에 일 년에 어, 육 주 혹은, 어, 팔 주인가요? 두 달 정도밖에는 일할 수 있는 그런, 어, 적법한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여름 방학 때 두 달 동안 열심히 일해서 일 년 동안 살아야 되는 상황이죠. 아무리 열심히 벌어도, 아무리 힘든 일, 야간 근무를 해서라도 어쨌든 일 년 먹고 살, 그것도 나 혼자가 아니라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상황은 쉽지 않았습니다. 녹록지 않았습니다.
때로 그래서 어, 여름 방학뿐만 아니라 학기 중에도 어, 공부도 제대로 멀리한 채 밤중에 맥도날드라든가 신문사의 신문 접는 일을 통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애를 썼기 때문에, 그런 가운데서도 신학 공부를 했으니까, 신학 공부를 하기 위해서 공부도 따라가야 됐으니까 초창기에 히브리어와 헬라어와 라틴어 국가시험을 통과하지 않으면 독일은 신학 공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또 독일 어학 공부를 또 마쳐야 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부담은 공부에 대한 부담은 한 부담이지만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된다는 부담은 더 컸기 때문에 입에 풀칠을 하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내 삶에 엄청난 파도와 바람이 분 것이지요. 거기에 더해서 막 결혼한 저희 부부가 관계가 쉽지 않았습니다. 제가 좀 성격이 급한 성격이고 또 어, 여자의 말을 끝까지 잘 들어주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들만 있는 집안에 자라나다 보니까. 그래서 어, 부부간에 상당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큰 파도였습니다. 엄청나게 강한 바람이었습니다. 내 가정이 무너지면 어떨까? 내 가족, 내 부부관계가 깨어지면 어떻게 하나 하는 두려움과 조바심. 우리는 서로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서로 성격이 맞지 않아서 이렇게 다투게 되어질까 하는 이런 고민들. 독일에서의 삶은 그야말로 육 년 동안 끊임없는 파도와 바람으로 시달리는 삶이었습니다. 괴로웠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미래에 내 삶이 어떻게 되어질까? 저희 아내의 집안은 불교 집안이고 저희 집안은 유교 집안이라서 일 년에 여덟 번 제사를 지내는 집안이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돕는 사람도 없고 앞으로 우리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우리를 잘 아는 목사님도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약속하는 교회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치 광야에 그냥 내 동, 내 동가리 처진 그러한 불쌍한 신대가 신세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물질적으로 어려움은 두 번째 문제였습니다. 관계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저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저를 부르셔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순종했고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고통스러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내 삶을 던지겠습니다 하고 헌신한 것이었지만은 그 헌신이 뿌리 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내 심령 속에 내 삶의 엄청난 삶의 전환점이 주님을 만남으로부터 시작되어졌지만은 아직 믿음은 연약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동치고 흔들렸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처럼 주님 앞에 순종해서 주님 나에게 오라 하소서. 오라 하니까 걸어갔습니다. 저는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주님 나는 저는 주님을 위해서 복음의 사역자로 일평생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에게 선교사로의 부르심을 주시니 저는 아멘하고 순종하며 달려갑니다. 주님 나에게 말씀하시면 저는 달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라고 했고 나는 그 말씀에 순종해서 발걸음을 내디딘 것이 독일이라는 곳이었다는 것이죠. 삶의 상황은 참으로 쉽지 않았기 때문에 물질적 문제, 관계적인 문제, 미래에 대한 두려움, 바람과 풍랑이 부는데 내 힘으로 아무리 힘겹게 노를 저어도 조금도 이 상황은 변화되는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보다 더 큰 어려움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상황이 오래되어지면 여러분 물질적인 어려움이 계속되어 보세요. 관계 안에서 부부관계, 가족관계에서 어려움이 계속되어 한번 보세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가득 차 있는데 아무것도 앞에 미래에 어떤 보장이 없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서 와라. 그러면 내가 자리를 준비해 놓을게. 혹은 어, 너 이 일을 마치고 나면 그 다음에 내가 너 일을 해주마. 이런 약속과 보장이 없을 때 두려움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인간에게 있는 가장 본질적인 두려움이 뭔지 아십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미래 내 인생이 어떻게 되어질까? 좀 더 깊게 나가면 내가 죽고 난 이후에 인생은 있을까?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관계 안에서 물질적으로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저의 마음을 가득 채웠을 때 저도, 저도 역시 종종 물에 빠지는 경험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여기에서 삶의 전환점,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길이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물 위를 주님은 걸어오셔서 제자들에게 걸어오셔서 그리고 내니 두려워 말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내니 두려워 말라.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의 삶에 이런 파도와 바람의 상황은 누구에게나 다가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어쩌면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마귀가 이 땅에 임금으로 있는 동안에는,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사는 동안에는 어쩌면 이런 고통과 어려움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내 상황이, 내 질병이, 내 모든 물질적인 어려움이 계속되어지면 어떡할까? 내 자녀들의 삶에 이런 일이 계속되어지면 어떡할까? 하는 두려움과 이런 고통이, 의심이 우리에게 싹 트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놀라운 사실은, 놀라운 복음의 사실, 기쁜 소식은 주님은 이 상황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상황을 알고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누구신가? 예수는 누구신가? 자연을 초월하시는 분이시며 그분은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오시는 분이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산 위에서 그날 제자들이 힘겹게 노를 젓고 있을 때 주님은 산 위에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을 주옵소서 하고 아버지께 기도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주님께서 내가 직접 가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벌떡 일어나셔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다가오셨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그런 일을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첫 번째 주님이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내니 두려워 말라. 믿음이 있는 것처럼 보여졌던 베드로에게 물에 빠졌을 때 한 이야기는 믿음이 적은 자여 네가 왜 두려워했느냐. 두려움의 주제입니다. 우리 삶에, 우리 삶의 상황 속에서 항상 두려움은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너무 자만하지 마십시오. 나는 믿음이 많아서 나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니요, 베드로 같은 사람도 빠졌습니다. 제자들은 유령으로 알았습니다. 힘겹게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주님이 우리 가운데 가까이 다가오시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결되어집니까? 주님이 배 안에 들어오자마자 바람과 파도가 잔잔해지고 그들이 원하는 땅에 도달하였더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내 삶에 임하시면, 함께 하시면, 임마누엘 하시면, 동행하시면, 내 삶에 들어오시면 우리는 원하는 그 지점에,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까? 주님이 여러분 삶 속에 들어오시면, 아니 들어오십니다. 가까이 다가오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속에 들어오셔서 여러분의 배에 함께 타십니다. 인생의 배에 주님이 함께 타십니다. 인생의 배에 주님이 함께 타십니다. 그리고 그 배를 원하는 땅으로, 원하는 지역으로, 원하는 목적지로, 희망의 장소로 데려다 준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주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습니까? 잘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자연을 초월하시는 분이요, 자연을 다스리시는 분이시요, 바람과 파도를 잔잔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신데 그분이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산 위에서 우리의 상황을 다 보고 계셨고 상황을 알고 계셨고 그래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가까이 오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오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배에 타십니다. 우리 인생의 배에 함께 타셔서 결국 우리를 원하는 목적지에 데려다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 이런 두려움, 파도와 광풍 때문에 여러분이 두려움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는 두려움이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이 모르신다는 의심에 빠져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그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바람과 파도는 주님이 내 배에 타시면 모두 잠잠해질 수 있다. 주님은 나의 모든 상황을 보고 계신다. 주님은 내게 다가오고 계신다. 바람과 풍랑은 주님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다. 아무리 파도가 일어도 주님은 그 물 위를 걸으시듯이, 베드로가 믿음으로 물 위를 그 강한 파도 속에서도 걸을 수 있었듯이 우리도 이 믿음을 지닌다면 물 위를 걸어 자연을 초월하여 인생에 있는 모든 문제를 넘어서서 두려움을 극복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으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